안녕하세요. 비상주사무실 추천 채널입니다. 여러분, 창업이나 프리랜서를 준비하면서 사업자 등록 때문에 고민해 본 적 있으신가요? 사무실은 거의 사용하지 않지만 주소는 꼭 필요한 경우가 많죠. 이럴 때 가장 실속 있는 방법이 바로 비상주사무실입니다. 오늘은 특히 강남과 서초 주요 역세권에서 14개 지점을 운영하는 마이파트너스를 소개해 드릴게요. 선릉역, 삼성역, 강남역 등 모두 도보 2, 3분 거리의 초역세권. 비즈니스 미팅이나 고객 응대에 더할 나위 없이 좋은 입지입니다. 마이파트너스의 서비스는 다양합니다. 사업자 등록 주소 제공을 기본으로 우편과 택배 수령 알림 서비스, 예약제로 사용할 수 있는 회의실과 사무실, 그리고 세무나 전화비서 같은 부가 서비스까지. 무엇보다 지점마다 상주 직원이 있어서 안정감 있게 이용할 수 있습니다. 가격은 개인 기준 월 5만원부터, 법인은 월 10만원부터 시작해 부담이 적습니다. 현재 신규 계약 시 최대 10% 할인 프로모션도 진행 중이에요. 실제 이용자들은 강남 명함 주소의 신뢰도가 크다, 무료 회의실이 유용하다고 많이 평가합니다. 물론 회의실 예약이 몰릴 때는 조금 경쟁이 있다는 점도 참고해주세요. 비상주사무실은 창업 초기, 1인 기업, 외근 위주 업종, 그리고 강남권 프리미엄 주소가 필요한 모든 분들께 추천드릴 수 있는 좋은 선택입니다. 공유오피스 추천이 여러분의 성공을 적극 응원합니다. 좋아요와 구독도 꼭 부탁드립니다.